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서 마진율을 높일 수가 있느냐? 어, 마진율을 높이는 방법은 소싱을 할 때, 물건을 찾을 때 어떻게 물건을 찾느냐에 따라서 마진율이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쉽게 소싱을 하면 할수록 마진율은 낮아지고 어렵게 소싱을 하면 마진율은 높아집니다. 안녕하세요. 엄마 사장님 엄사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저번 영상에 이어서 어, 초보 셀러들에게 추천드리는 위탁 판매에 대해서 심도 있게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보통은 위탁 판매한다고 하면 돈이 안 된다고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요. 그 이유가 위탁 판매는 아무래도 마진율이 낮기 때문이에요. 그럼 위탁 판매의 마진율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서 마진율을 높일 수가 있느냐? 어, 마진율을 높이는 방법은 소싱을 할 때, 물건을 찾을 때 어떻게 물건을 찾느냐에 따라서 마진율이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쉽게 소싱을 하면 할수록 마진율은 낮아지고 어렵게 소싱을 하면 마진율은 높아집니다. 위탁 판매할 상품을 소싱하는 방법은 쉽게 하는 방법도 있고 어렵게 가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쉽게 소싱하면 할수록 진입장벽이 낮다는 거고 경쟁자들은 많아질 수밖에 없죠. 경쟁이 심해지면 너도 나도 싸게 판매를 하게 되고 마진율이 낮아지는 거죠. 그래서 위탁 판매가 돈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어, 내가 어렵게 물건을 찾아서 소싱을 했다 할 때는 진입장벽이 높아지고 그만큼 경쟁자가 없기 때문에 내가 내 상품을 찾아서 적절한 마진을 붙여서 어, 판매를 할 수 있게 되고 마진율이 높아지는 거죠. 그러면 본격적으로 쉽게 상품 소싱하는 방법부터 어렵게 상품 소싱하는 방법까지 모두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상품 소싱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보실 수 있어요. 첫 번째, 누워서 소싱하기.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 여러분들이 흔히 아는 도매 사이트를 이용하셔서 소싱을 하는 방법이에요. 유명한 도매 사이트 흔히 아시는 도매꾹이나 도매매 많이들 아실 것 같아요. 근데 나는 이제 처음 시작해서 이도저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에 들어가셔서 도매 차트라고 검색하세요. 그러면 도매 차트라고 검색하시면 카테고리별로 도매 사이트가 쭉 나와요. 예를 들어 뭐 구두, 가방, 잡화, 의류, 화장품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도매 사이트가 나오기 때문에 사업자로 회원가입하셔서 들어가시면 상세 페이지나 가격 같은 거 다 정보 얻으실 수 있으세요.
근데 이 사이트의 가장 큰 장점은 누구나 쉽게 찾아서 어, 도매나 위탁을 하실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가장 큰 단점은 누구나 판매할 수 있기 때문에 가격이 무너진 상품이 대부분이라는 거예요. 도매 사이트에서 판매하는 판매가나 어, 네이버 가격 비교해서 판매하는 판매가나 뭐 백 원, 이백 원 차이가 난다거나 오히려 더 비싼 상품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미 도매 사이트에서 위탁을 하신다는 거는 가격 경쟁력이 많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다고 도매 사이트를 이용할 필요가 전혀 없느냐? 아니에요. 도매 사이트에서도 물건 잘 찾으시면 좋은 상품 찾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내가 처음 시작하는 거라서 어떻게 판매하는지 연습해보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도매 사이트를 적극 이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약간 덜 오픈된 방법이에요.
두 번째 방법은 덜 오픈된 방법이라서 여러분들이 조금 발품을 들여서 찾아보셔야 돼요. 어, 카카오톡 오픈 채팅이나 카페를 검색해서 위탁 판매할 상품을 찾으시는 건데요. 화면으로 보여드릴게요. 카카오톡 들어가셔서 채팅 누르신 다음에 돋보기 누르세요. 오픈 채팅 누르신 다음에 다시 검색 도매라고 칠게요. 그러면 밑에 쭉 오픈 채팅방이 떠요. 그 중에서 내가 원하는 방에 들어가면 되는데요. 어, 이용자 수가 많은 방이 아무래도 좋겠죠. 아, 여기는 잠겨있는 방이라서 다시 나가서 오픈되어 있는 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들어가시면 도매나 생산처에서 어, 판매 제품에 대한 정보를 쭉 올려줘요. 그러면 내가 어, 판매하고 싶은 제품이 올라왔다 했을 때 그 어, 판매자와 컨택을 해서 위탁이든 어, 도매든 판매를 하시면 돼요. 다음은 네이버 카페를 이용해서 물건을 찾아볼게요. 네이버 카페에 들어가셔서 스마트 스토어라고 검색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밑에 관련된 카페들이 쭉 나오는데요. 첫 번째 셀러오션에 들어가 볼게요. 셀러오션 좌측에 보시면 카테고리가 쭉 나와 있어요. 거기에 도매처나 생산처에서 본인들의 물품을 홍보하기 위해서 공급합니다 라고 업체 정보를 남겨놓거든요. 도매 위탁 비투비, 비투비 업체 정보 이렇게 나와 있고요. 거기 보시면 어, 물건을 판매한다는 글, 뭐 위탁 배송을 해준다, 뭐 도매를 한다 이렇게 다양한 글들이 나와요. 지금 들어간 거는 모자 도매 사이트예요. 이렇게 사이트를 이용해서도 할 수 있고 도매 직접 도매처와 거래를 할 수도 있고요. 생산처에서 직접 물건을 올려놓기도 합니다.
다른 카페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셀러나라라는 카페고요. 여기서 키워드 검색을 할 때는요, 스마트 스토어 또는 온라인 샵에 관련된 어떤 키워드도 좋아요. 도매나 위탁이라고 검색해 보셔도 좋고요. 키워드는 자유롭게 검색해서 관련 카페에 아무데나 들어가셔도 됩니다. 그리고 또 좌측 카테고리 쭉 내려보시면 어, 공급이나 도매, 위탁에 관한 카테고리가 꼭 있더라고요. 그 중에서 또 여기도 도매, 위탁에 들어가시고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도매 관련이나 위탁 관련된 제품 나와 있어요. 아무래도 도매 사이트보다는 덜 오픈이 돼 있고 경쟁이 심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마진율을 좀 잡아서 판매하기가 좋고요. 공장에서 바로 올려놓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다이렉트로 공급을 받을 수 있으면 아무래도 좀 단가가 낮게 물건을 받을 수 있겠죠. 상품 소싱의 끝판왕 생산자나 공장 도매처를 직접 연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농수산물 검색어 일 위인 초당옥수수를 검색했습니다. 쇼핑 더보기를 누르셔서 들어가시고요. 여기서 직접 생산자가 판매를 하시는 분을 찾아볼게요. 재현팜이란 곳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어, 이 스토어에서 몇 가지의 품목을 판매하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어, 판매 품목이 많을수록 저희 같은 위탁 판매처일 가능성이 많거든요. 근데 여기는 레드비트와 초당 옥수수만 판매하는 거 보니 직접 생산자이신 것 같아요. 에이에스 번호를 보니까 제주도 번호가 맞고요. 밑으로 쭉 내리면 판매자 정보를 볼 수 있는데 판매자가 사업자 재현팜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분은 직접 생산하시고 판매까지 하시는 분이에요. 근데 지금 들어간 곳은 어, 네이버 푸드윈도라는 곳이에요. 보통 푸드윈도는 생산자가 직접 판매하는 걸로 알고 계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밑으로 내려보시면 에이에스 번호가 좀 이상하죠? 더 밑으로 쭉 내려볼게요. 판매자 정보를 한번 보겠습니다. 주식회사 법인으로 돼 있어요. 이런 곳은 백 퍼센트 위탁 판매처이고요. 이런 곳에는 전화를 해봤자 생산자를 직접 연결시켜주지 않기 때문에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 네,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방법은 생산자를 직접 찾아서 직접 전화로 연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비오칸이란 곳에 들어와 봤어요. 여기는 옥수수만 판매를 하는 곳이에요.
일단 품목이 적고요. 들어가서 판매자 정보를 한번 보겠습니다. 브랜드 이름이 비오칸으로 되어 있네요. 에이에스 번호도 핸드폰 번호가 나와 있고요. 밑으로 내려서 판매자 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주소가 제주로 되어 있는 비오칸이라는 사업자예요. 이곳은 백 퍼센트 생산처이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하게 되면 생산처이기 때문에 생산자와 제가 다이렉트로 계약을 해서 물건을 팔게 되면, 어, 아무래도 단가가 낮아지기 때문에 제 마진을 좀 높여서 판매를 할 수가 있겠죠. 다음에는 위메프로 들어가 볼게요. 위메프 십일 번가 각각 최저가로 판매하는 것들이 있어요. 이 최저가로 판매하는 것들은 보통, 어, 공장이나 원도매에서 판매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거래처들과 다이렉트로 계약을 해서 판매할 수 있게 된다면 마진이 높아지게 되는 거죠. 넥밴드 선풍기를 한번 검색해 봤습니다. 여기서 제가 또 거래처 찾는 중요한 팁을 하나 드릴게요. 어, 물건을 찾을 때는 물건이 많이 팔린 물건이라던가 상위에 노출되어 있는 물건, 그리고 구매평이 많이 쌓여있는 물건을 찾으면 과연 그게 좋은 것이냐? 그렇지만은 않아요. 본인들이 물건을 잘 파는 곳들은 오히려 도매나 위탁으로 물건을 주지 않으려고 하는 곳이 더 많아요. 스마트리의 쌍풍기라는 제품인데요. 이것도 넥밴드 선풍기의 하나예요. 밑으로 쭉 내려서 상세 페이지와 판매자 정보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왜 힘들게 생산자나 공장, 원도매를 찾고 있느냐 하면, 보통 도매 사이트 같은 데서 저희가 물건을 찾으면 도매상이라든지 소매상들이 가운데 껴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마진까지 포함해서 우리는 원가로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생산자하고 도-, 원도매, 뭐 공장하고 다이렉트로 연결을 할 수만 있다면 거기서, 어, 단가가 낮아지게 되고 우리의 마진은 늘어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소싱함으로써 우리가 우리의 마진을 늘리고 위탁 판매로 돈이 되는 장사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맨 밑으로 내려가서 보면 살짝 위로 올라가서 판매자 정보를 보게 되면 이 스마트리 쌍풍기 선풍기는, 어, 판매자가 스마트리예요. 그렇게 되면 생산자가 직접 판매한다는 걸 알 수 있고 생산자의 연락처까지 알 수 있게 되는 거죠.